4월 25일 청와대 이전 태스크포스의 팀장인 윤한홍 씨의 이야기가 뉴스로 나왔습니다. 몇 가지 취임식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관련된 내용입니다. 윤석열 당선자가 5월 10일에 임기를 개시하는데 바로 그 5월 10일 정오, 그러니까 낮 12시를 기점으로 청와대가 국민에게 전면 개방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개방이라는 것과 윤석열이 임기를 시작하는, 그러니까 국민의 일꾼으로서 일을 시작하는 시간을 맞춰서 윤석열이 임기 개시하는 것이 뭔가 그것 때문에 뭔가 국민에게 혜택을 준다, 이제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뉴스입니다. 이게 좀 웃기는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사극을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왕실에서 원자가 태어났다. 그러니 오늘은 옥에 가다 뒀던 죄인들을 풀어주도록 하여라 하는 그런 장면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국민의 일꾼인 대통령이 이제 첫날 출근을 해서 첫날 근무를 하는데 그걸 기념해서 뭔가를 한다는 것은 이게 참으로 발칙한 이야기다, 이렇게 보입니다. 국민 앞에서 그런 짓을 해도 되는가? 그런데 21세기 국민이 주인인 시대에 이 대통령인 공무원 윤석열과 이제 5월 10일 현재로 봐서 그를 둘러싼 무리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은 참 눈뜨고 보기 어렵다. 이게 또 문제가 됩니다. 이미 보도가 됐는데 5월 10일 하루 만에 윤석열이 써버리는 돈이 33억 1,800만 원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특히 자동차 이야기가 있죠. 외교부가 4월 18일에 밝힌 바에 따르면 제20대 대통령 취임식의 의전 차량이 총 558대라고 합니다. 그 내역이 벤츠 S클래스 24대, 현대 제네시스 G90 237대, C80급 세단 184대, 이래서 총 558대가 동원이 된답니다. 그 다음에 5월 10일 취임 축하잔치를 하는데 먼저 취임 축하로 보신각종을 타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아파트 앞에서 축하 행사를 한답니다. 그리고 국회의사당 마당에서 취임 선서식을 하고 또 용산 국방부 청사 있는 그쪽에서 취임 기념 행사를 또 벌인다고 합니다. 모조리 윤석열 당선자가 축제로 하여라 이래서 축제로 간다는 것 아닙니까? 그 다음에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취임식을 경축하는 연회를 열고 만찬을 한다고 합니다. 신라호텔 그 사진을 보니까 궁궐같이 이렇게 기와집이 지어진 그런 것들이 있고 거기에서 이런 걸 합니다. 딱 떠오르는 게 뭡니까? 보신각종을 타종하고 그 고궁 같은 그런 호텔에서 연회를 하고 만찬을 하고 이 자동차를 558대나 동원을 하고 이래서 5월 10일 하루 만에 33억 1,800만 원을 써치운답니다. 이거 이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축하잔치를 도대체 이게 생일이라고 미역국에 밥을 먹는다고 친다면은 1차, 2차, 3차, 4차, 5차 한 그릇에 한 자리에서 5그릇씩 먹어 치우는 겁니다. 잘못된 것이 보이죠. 윤석열은 국민의 일꾼입니다. 그러면 근로자, 노동자가 첫 출근을 한다고 출근식을 하고 그 출근식을 하는데 보신각종을 친다. 이거 왜 치는 겁니까? 이거는 그게 좌파 정권이든 우파 정권이든 상관없이 누가 됐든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이번에 이 윤한홍 팀장이 청와대 개방 이야기도 합니다. 취임식이 끝나는 정오에 청와대 문을 완전히 개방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국회의사당 앞마당에서 취임 선서식을 하고 청와대 문을 활짝 열고 뭐 서울 전체가 무슨 그 인형극 하듯이 열렸다 닫혔다 그냥 난리를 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청와대가 74년 만에 제왕적 대통령제의 상징에서 국민의 쉼터로 거듭나게 됐다. 그런데 청와대 건물 내부까지 완전히 공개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은 알아둬야 합니다. 이들이 청와대가 제왕적 대통령제의 상징이다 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윤석열 당선자 청와대 축소하겠다고 했죠. 그 대통령 집무실 그거 얼마 전에 백지화했습니다. 포기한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안철수 위원장까지 가세해가지고 지금 수석 숫자 늘리고 결국 대통령의 비서 숫자를 오히려 늘리고 있지 않습니까? 민관합동위원회를 대통령 집무실에 설치해 놓게 됐기 때문에 청와대, 기존의 청와대보다 지금 200% 이상 더 키우고 있습니다. 민관합동위원회 그 주기는 5개 층을 주는데 위원회야 사무실 있고 거기에 딸린 사람들이 몇이 되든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엄청난 일을 벌인 겁니다. 이렇게 청와대 관람을 하게 해줬다 하는데 결국은 우리의 그 집행정부의 중심지였던 대통령이 국민의 일꾼인 대통령이 그곳에서 일을 한다. 이렇게 했던 장소가 이제는 뭐 이집트 피라미드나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처럼 뭐 나중에는 처음에만 무료라는 것으로 봐서 나중에 입장료 받겠죠. 그러니까 입장료 수입을 위한 그런 관광지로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윤한홍 팀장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 청와대 관람을 하려면 4월 27일 오전 10시부터 시작하는 그 관람 신청을 해서 이게 다 되는 게 아니고 신청을 한 다음에 당첨이 되어야만 관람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무료인 것은 5월 10일에서 5월 21일까지고 한 번에 들어갈 때 6,500명씩 들어간답니다. 그래갖고 2시간이 되면 나와야 하는 것이죠. 이게 5월 21일까지만 이렇게 운영이 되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할 건지 열 건지 닫을 건지 아직 확정 발표된 것은 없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당선자는 이제 임기가 개시되는 5월 10일 첫 출근부터 용산 국방부 청사 5층에 있는 임시 사무실에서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6월 중순쯤으로 지금 예정하고 있는데 그때 2층에 있는 사무실로 내려간다. 그러면 임시 사무실에서 일을 하면 임시 대통령이 되는 것이겠죠. 그 청와대를 버리고 용산 국방부 청사의 임시 사무실에서 일하는 윤석열, 이것이 이번에 우리 국민이 고용을 한 대통령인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당선자가 이 용산 사무실, 뭐 임시 사무실인데 지금부터 그렇게 부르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이름을 한국말도 아니고 영어로 피플스 하우스라고 했다 하는 게 또 대서특필이 되었습니다. 이 피플이라는 말을 우리 한국에서 그 영한사전은 피플을 국민이라고 이렇게 풀이를 하는데 그게 대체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피플 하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이게 집합 개념 아닙니까? 개인의 총합이 아니고 애초에 피플이기 때문에 이거는 만약에 열의 아홉은 인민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더구나 사용한 연도도 오래됐고. 그래서 피플스 하우스라고 하는 것은 아예 그 이름이 이미 존재합니다. 역사상 있는 것이죠. 이걸 우리말로 풀어보면 인민가옥 이 정도 됩니다. 인민의 집, 인민가옥. 그게 피플스 하우스입니다.
그 기원은 한 1800년대 후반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 러시아 혁명하고 그쪽 그 혁명을 하던 그 정치 세력들, 그 사람들 쪽하고 아마 연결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인민가옥, 여기는 어떤 곳이냐 하면은 노동자들, 프롤레타리안들, 이 노동계급이 먹고 살기도 힘드는데 거기서 예술이나 문화라는 것을 좀 구경이라도 맛이라도 볼 수 있게 해주자 해서 지어진 그런 가옥이고, 이제 주로 거기 뭐가 있느냐 하면은 레저 시설, 문화센터, 오락장, 클럽, 또 극장. 그때니까 뭐 그 노래를 한다든지 그 연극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극장, 찻집 이런 게 있는 곳을 피플스 하우스라고 합니다. 특히 황제가 베풀어준 인민가옥에는 레스토랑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벌써 몇백 년 전이기 때문에 그 수준, 그 설비 같은 것은 형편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전통이 이렇게 내려와서 나중에 이게 노동자 클럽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그러면 누가 이걸 운영하게 됐느냐 하면은 이제 그게 뭐 러시아 그때가 되겠죠. 노동조합 조직이나 노동당 소속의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운영을 했다. 그러면 윤석열 당선자는 용산 국방부 청사 거기를 이렇게 인민의 집 이렇게 이름을 붙인다면 그걸 운영하는 것은 민노총이라든지 민노당이라든지 뭐 이 정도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이번 뉴스에서 윤석열 부부의 숙소는 용산구 한남동 외교부 장관 공관으로 확정됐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다가 방탄유리 설비를 하고 하는 그런 리모델링을 마칠 때까지 근 한 달 동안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거기에서 출퇴근을 한다고 밝힌 겁니다. 이거 시민들 생활이 엉망이 되겠죠. 거기에 대해서 이 태스크포스의 김용현 부팀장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동시간이 10분 내외다. 뭐 미군 기지를 가로지른다 이런 뉴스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는 시간대에 한남, 동작, 반포, 한강대교 이런 경로를 선택하겠다. 그런데 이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5월부터 6월까지 한 달 동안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라고 이야기를 해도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가 아니고 이런 불편을 끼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용산에 마당에 텐트를 치든지 용산 그 지금 국방부 청사에 있는 내에서 숙식을 해결하십시오. 국민에게 이렇게 피해를 끼쳐서는 그거는 국민의 일꾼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더구나 본인들이 자초한 거 아닙니까? 윤석열 당선자 자초위난이라는 거 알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정당방위도 인정이 안 되죠. 지금 이 윤석열 씨 부부가 서울 시내, 서울 시민의 생활을 완전히 뒤죽박죽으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거는 반드시 해결을 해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김건희 씨를 지금 윤한홍 팀장이 코바나 컨텐츠 대표, 김건희 코바나 컨텐츠 대표, 김 대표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거 무슨 말입니까? 그 신문에서 이제 질문이 이겁니다. 김건희 씨가 방문한 이후에 외교부 장관 공관이 선택됐다 하는 걸로 그것 때문에 이제 국민의 질타를 받고 있다 이러니까 윤한홍 팀장이 전혀 사실에 맞지 않다. 외교부 장관 공관을 이제 우리가 검토했고 적절하다 하고 실무적 검토 의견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김건희 대표가 직접 살아야 하는 집이니까 가본 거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변명은 됐습니다. 뭐 그거를 이야기하자는 게 아니고 자꾸만 윤석열 당선자와 김건희 코바나 컨텐츠 대표를 엮어서 말하는 이 태도, 이것을 지적하고자 하는 겁니다.
지금 대통령의 관저를 결정하는 사안이 아닙니까? 대통령의 관저인데 거기에 개인 기업인 코바나 콘텐츠의 대표가 거기에 당연히 살 사람일 수가 없죠. 그 사람이 좋다 싫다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거 호칭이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김건희 씨가 이렇게 이름이 오르내리는 것은 대통령 당선자 윤석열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김건희 씨가 대통령의 관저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것은 그가 윤석열 대통령의 식솔이기 때문에 앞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 입장에서는 윤석열이라는 국민의 일꾼이 자기 민간 생활을 할 때 자기 아내하고 같이 들어와서 살겠다고 하니까 관저를 내주는 겁니다. 국민은 윤석열의 아내라는 것으로 되지 김건희 씨 이름조차 필요가 없습니다. 뭐 서양식으로 말하면은 윤석열의 아내 이렇게 부르면 되겠죠. 자, 이 차이를 알겠습니까? 자꾸만 김건희 씨를 어떤 사업가, 능력이 있는 사람, 뭐 이런 이런 사람하고 이야기하는데 김건희는 필요 없다. 그겁니다. 김건희가 누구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국민의 입장에서는 윤석열이 데리고 와서 사는 사람이 국민이 원하는 수준을 맞춰라. 국민이 요구하는 의무를, 책무를 이행해라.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김건희 씨의 그 이력을 위조했다든지 도덕성이 문제가 된다든지 뭐 처신이 잘못됐다 이런 거는 윤석열의 아내로서 국민의 세금으로 대통령 관저에서 생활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돈 주는 국민이 고용한 주인이 간섭을 하는 겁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활동을 할 때 김건희 씨를 같이 아내니까 같이 가지 않겠습니까? 다른 나라에서 초청을 해도 김건희 씨 따로 밥값 계산하라고 하지 않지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준공무원으로서 퍼스트레이디는 아닙니다. 다만 윤석열이라는 국민의 일꾼이 어떤 흠이 있다, 흠잡히지 않기 위해서 조신하게 처신을 해라. 그리고 국민이 봤을 때 이건 꼴 보기 싫다 하는 짓은 하지 마라. 이러는 겁니다. 그런데 사업가 김건희가 그 관저에 살 사람이기 때문에 직접 가서 봤다. 앞뒤가 맞지를 않죠. 앞으로 김건희 씨를 김여사라고 부르는 것까지는 좋은데 거기에 무슨 사업가, 김건희의 개성 이런 거 일체 나와서는 안 되는 겁니다. 김건희 씨가 언제 국회의원 해봤습니까? 공무원 해봤습니까? 대통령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이죠. 그냥 대통령 아내인 겁니다. 윤석열의 아내이기 때문에. 그래서 김건희 씨의 여러 가지 기준 미달 부분에 대해서 국민은 윤석열이 이혼한다면 더 얘기 안 하겠다. 전처까지 이야기하지는 않겠다 소리가 나왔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까지 왔기 때문에 윤석열은 흠 있는 일꾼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김건희 씨가 코바나 컨텐츠 대표가 왜 국민의 관저를 씁니까? 국민이 왜 그 사업가한테 관저를 내줍니까? 이거 명칭을 통일하십시오. 언론도 그렇고 윤한홍 팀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모르면서 무슨 태스크포스 팀장입니까? 그리고 김건희 씨 정말 앞뒤 분간을 못하고 있는데 관저에 살면서 영리사업을 하겠다, 코바나 컨텐츠 일을 하겠다, 무슨 전시사업을 하겠다 그러는데 돈은 벌고 영리는 챙기되 그걸 다 기부하겠다고 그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거 정말 무식한 소리입니다. 기부하는 거 그것도 또 본인이 누리는 거 아닙니까? 애초에 영리 취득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영리 사업을 대통령 아내가 대통령 관저에 살면서 영리 사업을 한다. 그런 일은 세상에 없는 겁니다. 미국의 예를 혹시 갖고 와서 이러쿵저러쿵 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간단히 이야기를 하죠. 한국은 한국입니다.
미국에 있는 예를 가지고 와서 쉽게 이야기를 하는데 일일이 뜯어보고 이야기하면 그게 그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다 틀린 겁니다. 아니라면 아닌 것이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